이봐요, 김 여사. 얼굴이 달라 보이네요. 피부과 다녀오셨어요?
경로당에서 만난 친구 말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요, 무슨 피부과예요? 돈도 없는데.
그런데 주름이 확실히 줄었어요. 비결이 뭐예요? 말 안 해줄 거예요?
저도 모르게 얼굴을 만져봤습니다. 친구 말대로 팔자 주름이 옅어진 것 같았어요.
사실은 말이죠. 요즘 약국에서 싼 바세린 바르고 있어요. 한 통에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순간 친구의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요? 그런 싼 걸로? 난 한 달에 화장품 값으로만 이십만 원 쓰는데.
여러분, 저와 똑같은 경험 있으시죠? 하루하루 깊어가는 주름 때문에 거울 보기가 두렵고 비싼 화장품 살 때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되시죠? 여러분, 오늘 이 영상 한 번으로 그 고민을 끝낼 수 있습니다. 오천 원으로 이십만 원짜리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팔십칠 세 성형외과 은퇴 의사 장현명입니다. 제가 오십 년간 환자들에게 직접 써본 방법이에요. 이 방법으로 저희 칠십육 세 환자는 단 삼 개월 만에 십 년은 젊어 보이게 됐습니다. 비결은 바로 바세린입니다. 그런데 그냥 바르는 게 아니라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지금 안 보시면 내일도, 한 달 후에도, 일 년 후에도 계속 비싼 화장품만 사면서 돈 낭비하게 됩니다. 제가 마지막에 알려드릴 바세린 저녁 루틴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루틴을 모르시면 바세린을 써도 효과가 반밖에 나지 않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화장품 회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을 이 비밀. 오직 지혜우물두레박 구독자님들께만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평생 연구한 바세린의 기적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릴까요? 삼십 년 전 제가 성형외과 의사로 한창 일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 연수를 다녀온 후 세계적인 화장품 회사에서 자문 요청이 왔어요. 그 회사 연구실을 방문했는데 그곳에서 충격적인 광경을 봤습니다. 박사님, 이게 저희 신제품 프리미엄 크림입니다. 한 통에 육십오만 원에 판매될 예정이에요. 연구원이 자랑스럽게 내민 그 고급스러운 크림의 주성분이 뭐였을까요? 바로 바세린이었습니다. 이건 페트롤라툼이라고 해서 특수 정제한 바세린입니다. 수분 손실을 막는 효과가 탁월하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화장품의 세계는 마케팅의 세계라는 것을요. 지금 제 환자 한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칠십이 세 한복순 할머니는 매달 화장품에 삼십만 원씩 쓰셨어요. 그런데도 피부는 점점 건조해지고 주름은 깊어졌죠. 제가 바세린 비법을 알려드렸더니 처음엔 의심하셨어요. 장 선생님, 이런 싼 걸로 효과가 있을까요? 삼 개월 후 한 할머니가 진료실에 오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피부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평생 쓴 화장품 중에 이것만큼 효과 본 게 없어요. 손주가 할머니 얼굴이 달라졌다고 해요. 자, 이제 의학적으로 왜 바세린이 이렇게 효과적인지 편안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피부가 나이 들면서 가장 큰 문제는 수분 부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수분을 빨리 잃어버려요. 이게 주름의 가장 큰 원인이죠. 바세린은 피부 표면에 얇은 막을 만들어 수분 증발을 막아줍니다. 쉽게 말해 뚜껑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이런 비유를 들려드립니다. 물이 담긴 그릇을 상상해 보세요. 뚜껑이 없으면 물이 증발하죠. 바세린은 그 뚜껑 역할을 합니다. 놀랍게도 바세린은 피부의 수분 증발을 최대 구십팔 퍼센트까지 막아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이건 어떤 비싼 화장품도 따라올 수 없는 효과입니다. 여러분, 잠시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화장품에 얼마나 많은 돈을 쓰셨나요? 그런데 효과는 어땠나요? 이제 바세린의 놀라운 비밀을 알게 되셨으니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피부가 그리고 지갑이 감사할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세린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곧 알려드릴 바세린 활용 비법으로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일 수 있어요. 쉬어가시고 계속해 주세요. 장 선생님, 저 바세린 샀어요. 근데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지난주에 제 오랜 환자 중 한 분이 전화로 하신 말씀입니다. 이분은 칠십육 세 이미경 할머니인데 평생 피부 관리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이 할머니, 바세린만 딱 바르면 효과가 있긴 하지만 제가 오늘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알면 효과가 세 배는 더 좋아질 거예요. 저는 오십 년간 환자들에게 알려준 바세린 찰떡궁합 네 가지를 설명해드렸어요. 오늘 여러분께도 이 소중한 비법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수분 앰플과 바세린입니다. 손녀가 선물해준 수분 앰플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그냥 발라도 좋지만 특별한 방법이 있답니다. 수분 앰플의 히알루론산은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이 아주 뛰어나요. 자기 무게의 최대 천백 가지 수분을 보유할 수 있죠. 하지만 큰 단점이 있어요. 공기 중에 오래 두면 수분이 빨리 날아간다는 거예요. 몇 년 전 저희 환자 중 육십구 세 윤순자 할머니가 계셨어요. 고급 히알루론산 앰플을 사용하셨는데 효과가 별로 없다고 하셨죠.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단순했어요. 수분 앰플을 바른 다음 오 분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바세린을 아주 살짝 쌀알 크기만큼 덜어서 얇게 발라보세요. 한 달 후 윤할머니가 오셨을 때 피부가 눈에 띄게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똑같은 앰플인데 효과가 완전히 달라요. 바세린이 수분 앰플이 모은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뚜껑처럼 막아 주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면 효과가 두 배 이상 좋아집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조언 하나 더 드릴게요. 특히 겨울철이나 히터 틀어놓은 방에 오래 계실 때 이 방법이 더욱 좋아요. 두 번째 조합은 레티놀과 바세린입니다. 제 환자 중 칠십사 세 오영숙 할머니는 레티놀 크림을 바르면 피부가 따갑고 빨개진다고 하셨어요. 레티놀은 피부를 새롭게 만들고 콜라겐을 늘려주는 좋은 성분이지만 자극이 강한 게 사실이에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이거였어요. 오할머니, 레티놀 크림을 바르고 이, 삼십 분 정도 기다리세요. 그 다음 바세린을 아주 얇게 발라보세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더 이상 피부가 따갑지 않았고 레티놀의 효과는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친절하게 알려드릴 중요한 팁. 레티놀은 꼭 저녁에만 쓰세요. 낮에 자외선을 받으면 오히려 피부가 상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조합은 미백 에센스와 바세린입니다. 제 아내도 이 조합을 가장 좋아해요. 미백 에센스는 기미와 잡티를 옅게 해주고 피부톤을 고르게 만들어주는 정말 좋은 성분이에요. 아내가 이 방법을 쓰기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얼굴의 기미가 눈에 띄게 옅어졌어요. 방법은 미백 에센스를 바르고 오 분 후에 바세린으로 살짝 덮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도 편안한 마음으로 오늘 밤 시도해보세요. 삼 개월 후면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 놀라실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조합은 달팽이 크림과 바세린입니다. 달팽이 크림 써보신 분 계신가요? 피부 재생에 정말 좋은 성분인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줄어들어요. 제 팔십삼 세 선배 의사는 이 방법으로 놀라운 효과를 보셨어요. 달팽이 크림 바른 후 바세린으로 덮어주면 피부 재생 효과가 오래 지속되어 주름 개선에 탁월해요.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바세린은 혼자 쓸 때보다 좋은 성분 위에 뚜껑처럼 써야 효과가 폭발적으로 좋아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꼭 기억하세요. 바세린은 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아주 얇게 발라야 좋아요. 쌀알 크기면 얼굴 전체에 충분합니다. 저도 매일 저녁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 배운 네 가지 조합 중 여러분의 피부 고민에 맞는 것을 골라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피부는 물론 자신감까지 달라질 거예요. 함께 계속해서 더 중요한 비밀을 알아볼까요? 여러분, 잠시 진료실에서 있었던 일화를 들려드릴게요. 십오 년 전 칠십팔 세 정금자 할머니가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할머니는 피부과와 성형외과를 여러 군데 다니셨대요. 선생님, 얼굴엔 비싼 화장품도 바르고 관리도 받았는데 사람들이 제 나이를 딱 맞춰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저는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혹시 손과 목은 어떻게 관리하세요? 할머니는 잠시 멈칫하셨어요. 손이랑 목이요? 그냥 비누로 씻기만 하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정할머니, 사람들은 얼굴이 아니라 할머니의 손과 목을 보고 나이를 짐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항상 얼굴만 관리하지만 실제로 나이를 가장 먼저, 가장 확실히 드러내는 부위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손, 목, 귀 뒤, 팔꿈치, 무릎입니다. 왜 이 부위들이 더 빨리 늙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곳들은 얼굴보다 피부가 더 얇고 수분이 빨리 날아가고 자외선에 더 많이 노출되기 때문이에요. 제 아내는 젊을 때부터 제 조언을 따라 얼굴뿐 아니라 손과 목까지 꼼꼼히 관리했어요. 그래서 지금 팔십삼 세인데도 사람들이 항상 칠십 대, 초반으로 생각한대요. 이제 숨겨진 노화 부위 바세린 케어법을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숨겨진 노화 부위는 목입니다. 제 환자 서영의 할머니가 들려준 말씀이 기억나요. 장 선생님, 목이 이렇게 주름질 줄 몰랐어요. 아무도 젊을 때 목 관리하라고 말해주지 않았어요. 목은 얼굴보다 피부가 더 얇고 피지선도 적어서 쉽게 건조해집니다. 또 우리가 하루 종일 고개를 움직이니까 주름도 빨리 생기죠. 제가 서할머니에게 알려드린 방법은 이거였어요. 밤에 자기 전 목에 평소 쓰는 에센스나 크림을 바른 후 바세린으로 얇게 덮어주세요. 그리고 목은 위에서 아래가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발라야 해요. 한 달 후 서할머니의 목 주름이 확실히 옅어졌습니다. 할머니가 너무 좋아하셨던 기억이 나요. 두 번째 중요한 노화 부위는 손입니다. 결혼 육십 주년을 맞은 신순자 할머니가 저한테 물으셨어요. 장 선생님, 손만 젊어 보이게 할 수 없을까요? 다음 달에 손주 결혼식인데 손 사진 찍는 게 너무 부끄러워요. 제가 신순자 할머니께 알려드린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친할머니, 오늘 밤부터 손 노화 방지법을 시작해 보세요. 밤에 잠들기 전 손에 수분크림을 충분히 바른 다음 바세린을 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면장갑을 끼고 주무세요. 일주일이면 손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결혼식 날 할머니는 기뻐하며 전화하셨어요. 여러분도 따뜻한 마음으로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세요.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놀라울 거예요. 특별한 팁도 하나 드릴게요. 일주일에 두 번은 바세린 손팩을 해주세요. 손에 바세린을 넉넉히 바르고 삼십 분 동안 면장갑을 끼는 거예요. 그럼 손이 십 년은 젊어 보일 거예요. 세 번째 숨겨진 노화 부위는 팔꿈치와 무릎입니다. 제 오랜 환자 강영수 할아버지는 골프를 좋아하셨는데 여름에 반바지를 입을 때마다 거무튀튀한 무릎이 신경 쓰인다고 하셨어요. 강 선생님, 무릎과 팔꿈치는 우리가 거의 신경 쓰지 않는 부위지만 나이가 들면 가장 빨리 거칠어지고 검게 변해요. 이 부위가 깨끗하면 전체적으로 훨씬 젊어 보인답니다. 강할아버지께 알려드린 방법은 정말 간단했어요. 샤워 직후 물기가 남아있을 때 바세린을 발라주세요. 특히 자기 전에 바세린을 좀 두껍게 바르고 주무시면 아침에 만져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부드러워져 있을 거예요. 강할아버지가 나중에 말씀하셨죠. 내 무릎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다니 놀랍습니다. 요즘은 반바지 입는 게 전혀 부끄럽지 않아요. 네 번째 노화 부위는 귀 뒤와 귓볼입니다. 이 부위는 거의 모든 사람이 완전히 잊고 사는 곳이에요. 하지만 이곳도 피부가 얇고 노화가 빨리 오는 부위입니다. 제 딸이 언젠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아빠, 저 할머니 귀가 너무 처져 있어서 나이 들어 보여. 맞아요. 귀와 귓볼의 탄력이 떨어지면 얼굴 전체가 처진 느낌을 줍니다. 귀 부위 관리법은 정말 쉬워요. 얼굴에 화장품 바를 때 귀와 귓볼에도 꼭 발라주세요. 특히 밤에는 바세린을 살짝 발라주면 탄력 유지에 정말 좋아요. 제 환자분들은 이 간단한 방법으로 귀 주변 피부가 탱탱해져서 전체적으로 더 젊어 보인다고 기뻐하셨어요. 다섯 번째, 노화 부위는 입술과 입가입니다. 팔십 세 이순희 할머니가 제게 물으셨어요. 장 선생님, 제 입가 주름이 너무 깊어요. 이게 제일 신경 쓰여요. 입술과 입가는 하루에도 수천 번 움직이는 부위라 주름이 빨리 생겨요. 입가에 새겨진 팔자 주름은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죠. 이 할머니께 알려드린 방법은 이거였어요. 밤에 자기 전 입술과 입가에 바세린을 두껍게 발라주세요. 자는 동안 바세린이 깊게 스며들어 주름을 펴주고 탄력을 높여줍니다. 한 달 후 이 할머니가 찾아오셨을 때 입가 주름이 확실히 옅어져 있었어요. 할머니는 기뻐하며 말씀하셨죠. 이제 웃어도 주름이 덜 깊어져서 좋아요. 마지막으로 눈가입니다. 눈가는 피부가 가장 얇고 예민한 부위죠. 제 새 아내가 항상 이런 말을 해요. 여보, 사람의 나이는 눈에 다 써 있어. 맞아요. 눈가의 잔주름과 눈밑 처짐은 실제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이게 만듭니다. 제가 아내에게 알려준 눈가 관리법은 아주 간단해요. 아이크림을 바른 후 바세린을 정말 살짝 보이지 않을 정도로 발라주는 거예요. 너무 많이 바르면 부어 보일 수 있으니 정말 미세하게만 발라야 해요. 아내는 이 방법 덕분에 지금까지도 눈가가 탱탱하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관리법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꾸준함입니다. 제 오랜 환자였던 칠십팔 세 문순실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장 선생님, 처음엔 별 차이를 못 느꼈어요. 하지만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이제는 매일 밤 바세린 바르는 게 습관이 됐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꾸준히 하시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신다면 정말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세요. 오늘부터 한쪽 손에만 바세린을 발라보세요. 한 달 후에 양손을 비교해보면 그 차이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알려드린 부위도 중요하지만 다음 장에서 알려드릴 주의 사항을 모르시면 오히려 피부가 더 나빠질 수 있어요. 특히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를 가진 분들이라면 반드시 다음 장을 시청하셔야 피부 트러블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얼굴, 목, 손, 팔꿈치까지 알려드렸는데 이것만으로는 완벽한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다음 장에서 알려드릴 주의 사항까지 알아야 진정한 바세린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장 선생님, 저는 지성인데 바세린을 써도 될까요? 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칠십육 세 김예숙 할머니가 처음 이 질문을 하셨을 때 저는 할머니의 피부를 자세히 살펴봤어요. 김할머니, 나이가 들어도 타고난 피부 타입은 변하지 않아요. 할머니처럼 지성이신 분들은 바세린을 사용할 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바세린은 정말 좋은 성분이지만 모든 피부에 똑같이 좋은 건 아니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를 가진 분들을 위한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평생 지성 피부로 살아왔어요. 팔십칠 세인 지금도 이마와 코는 기름지답니다. 그래서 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첫째, 지성 피부는 얼굴 전체에 바세린을 바르면 안 됩니다. 제 환자 박영호 할아버지는 제 조언을 듣지 않고 지성 피부의 얼굴 전체에 바세린을 바르셨다가 여드름이 심해졌어요. 지성 피부는 이미 피지가 많이 나오는데 바세린으로 모공을 막으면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박할아버지, 지성 피부는 건조한 부분에만 소량 발라야 해요. T존이라고 이마, 코, 턱은 피하고 U존이라고 볼, 눈가처럼 건조한 부위에만 아주 얇게 발라주세요. 이 조언을 따르신 후 박할아버지의 피부가 훨씬 좋아졌어요. 둘째, 여드름이 있는 부위에는 절대 바세린을 직접 바르지 마세요. 칠십일 세 임명자 할머니는 노년에도 턱에 여드름이 자주 나셨어요. 처음에는 여드름에도 바세린을 발랐다가 더 심해졌다고 하셨죠. 임할머니, 여드름은 모공이 막혀서 생기는 문제예요. 바세린은 모공을 더 막을 수 있어요. 여드름 주변 건조한 곳에만 발라주세요. 이 방법으로 임할머니는 여드름도 관리하고 건조한 부위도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었어요. 제 손녀도 이십 대인데 여드름이 있어요. 제가 알려준 방법은 여드름 없는 부위에만 바세린을 밤에만 아주 얇게 바르고 아침에는 깨끗이 세안하는 거였어요. 이 방법으로 여드름은 줄고 건조함은 해결되었답니다. 셋째, 바세린과 특별한 콤비 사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제 오랜 환자 강정숙 할머니는 여드름과 건조함을 동시에 겪고 계셨어요. 제가 특별히 알려드린 방법이 있어요. 강할머니, 티트리 오일 한 두 방울을 바세린 콩알 크기에 섞어보세요. 티트리 오일은 천연 항균 성분이라 여드름을 진정시키고 바세린은 건조함을 막아줘요. 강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두 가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셨어요. 여드름은 줄어들고 건조함도 해결되었죠. 넷째, 연고와 바세린을 함께 쓰는 방법도 있어요. 제 동료 의사 중 한 분이 피부염으로 고생하셨어요. 그분에게 알려드린 방법이 있어요. 피부에 상처나 트러블로 연고를 바를 때 연고만 바르면 금방 흡수되거나 옷에 묻어서 효과가 떨어져요. 연고 위에 바세린을 아주 얇게 발라주면 연고의 효과가 두 배로 좋아집니다. 이 방법을 써보신 후 그 의사 선생님이 놀라워하셨어요. 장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같은 연고인데 효과가 완전히 달라요. 다섯째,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패치 테스트를 꼭 하세요. 팔십삼 세 윤영순 할머니는 바세린을 처음 써보고 피부가 빨개졌다고 하셨어요. 드물지만 바세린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계세요. 윤할머니, 새로운 제품은 항상 팔 안쪽이나 귀 뒤에 소량 발라보고 하루 정도 지켜보세요. 그 후에 이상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셔야 해요. 이렇게 하면 알레르기 반응을 미리 알 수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바세린은 너무 많이 바르지 마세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저도 처음에는 바세린을 듬뿍 발랐다가 끈적거리고 불편했던 기억이 나요. 바세린은 많이 바를수록 좋은 게 아니라 얇게 발라야 효과적이에요. 쌀알 크기만 덜어서 얼굴 전체에 아주 얇게 펴 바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바세린은 저녁에만 사용하세요. 낮에는 먼지가 달라붙을 수 있고 끈적거림이 불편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주의사항들을 지키면서 바세린을 현명하게 사용하시면 정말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이 주의사항을 모르면 바세린 사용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다음 장에서는 이 모든 비법을 종합한 완벽한 바세린 저녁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이것을 알아야 정말 피부가 십 년은 젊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장 선생님, 제가 이제 칠십팔 세인데 피부 관리에 뭐 해요? 이미 늦었잖아요. 몇 년 전 처음 진료실에 오셨던 조할머니의 말씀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그때 제가 조할머니께 들려드린 제 스승님의 말씀이 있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하는 순간 정말로 늙는다. 오늘 시작하면 내일은 더 좋아질 것이다. 제 스승님은 구십이 세까지 매일 아침 운동하시고 피부 관리도 꼼꼼히 하셨어요. 그분을 보면서 저는 습관의 힘을 깨달았습니다. 조할머니는 반신반의하셨지만 바세린 관리법을 시작하셨어요. 육 개월 후 할머니의 피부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특히 손과 목의 변화가 놀라웠어요. 장 선생님, 손주가 요즘 제 손이 부드럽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늦게라도 시작한 게 정말 다행이에요. 여러분, 피부 관리는 결코 늦지 않아요. 오늘 시작하면 내일은 더 좋아지고 한 달 후에는 눈에 띄게 달라지고 일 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피부를 가질 수 있어요. 제 아내는 이런 말을 자주 해요. 우리 나이에 아름다워지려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한 거예요. 맞습니다. 피부 관리는 단순히 예뻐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한 것이에요. 건강한 피부는 외부 자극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첫 번째 방어선이니까요. 이제 오늘 밤부터 시작하는 바세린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이 마지막 비법을 놓치시면 지금까지 알려드린 모든 방법의 효과가 반감됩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순서가 중요해요. 첫째, 저녁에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부드럽게 씻으세요. 뜨거운 물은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어요. 둘째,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물기만 살짝 제거하세요. 완전히 말리지 마세요. 약간의 물기가 남아있을 때 화장품을 바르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셋째, 평소 쓰시는 에센스나 세럼을 바르세요. 없으시면 그냥 바세린만 발라도 괜찮아요. 넷째, 에센스가 스며들 시간을 주세요. 십이 분 정도면 충분해요. 그동안 편안한 마음으로 심호흡을 해보세요. 다섯째, 바세린을 쌀알 크기만큼 덜어서 손가락으로 녹인 후 얼굴에 살짝 발라주세요. 특히 주름이 깊은 부위에 조금 더 발라주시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특별 관리가 필요한 부위도 잊지 마세요. 목, 손, 팔꿈치, 귀, 입가, 눈가까지 모두 소중하게 케어해주세요. 자신을 위한 작은 시간을 매일 가지는 것.
그것이 건강한 노후의 비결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제가 오십 년간 의사로 일하며 깨달은 바세린의 비밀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실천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오늘 밤 작은 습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작은 습관이 십 년 후 여러분의 모습을 바꿀 거예요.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모든 비법을 한꺼번에 실천하기 어려우시다면 오늘은 꼭 한 가지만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손에만 바세린을 발라보는 것처럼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피부를, 자신감을, 그리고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여러분의 피부가, 여러분의 건강이, 여러분의 인생이 더 빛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장현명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편안한 밤 되시고 오늘 밤부터 바세린 루틴으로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내일을 맞이하세요. 감사합니다.